그 저는 이제 뭐 주로 그, 그 이 정부뿐만 아니라 그 지난 정부에서도 국방부라든지 합참, 뭐 최근에는 이제 합참 이런 데서도 여러 번 갔었는데요. 어, 이게 이제 아무래도 좀 톤이 그 예비역, 그 예비역 단체라고 할까요? 이쪽하고 현역들은 좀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비역 쪽에서는 굉장히 강경하게, <clears throat> 강경 보수 얘기를 하는 좀 그런 분위기가 좀 같은데요.
아, 아닙니다. 저 진보 얘기도 많이 들고 비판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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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그래서 어쨌든 제가 <clears throat> 간단하게 뭐, 어, 말씀 좀 드리고자 합니다. 그 우선 제가 지금 책임연구위원은 아니고요. 아, 작년 연말까지 수석연구원이었는데 이제 퇴직을 했습니다. 정년 퇴직해서 어, 지금은 이제 자문연구원입니다. 그래서 아, 국가안보전략연구원 자문연구원이고요. 어, 우선 이제 우리가 <clears throat> 현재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을 뭐, 어, 지정학의 부활 또는 뭐 지정학의 저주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우리가 남북 간의 어, 대화가 작년부터 시작이 됐고 또 북미 정상회담도 어, 세 차례 만났고 또 삼 차 정상회담이 이제 예고되고 있습니다만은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적인 북한의 위협이 없어진 건 아닙니다. 그래서 북한의 어, 현존하는 위협하고 <clears throat> 또 최근에는 이제 북한, 어, 북한뿐만 아니라 어, 주변국의 잠재적 위협이 크게 증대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어제 그제 그 합참에서 홀밀 게임 할 때 제가 참여, 참석을 했었는데요. 뭐 주로 다뤘던 문제들이 이제 그 주변국의 잠재 위협에 관한 내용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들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어, 우리가 처해 있는 안보 상황이라는 게 이중적인 위협 속에 있고요. 어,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 주변국의 잠재적 위협에 대응을 하다가 보면 항상 이제 그 외교적으로도 그렇고 군사적으로도 그렇고 이 북한의 발목이 잡혀가지고 어, 사실은 우리의 어떤 외교 안보 공간, 국방의 공간이 제약되어 있습니다. 제가 어, 금년 유월 달에 <clears throat> 중국 갔을 때도 그 얘기를 했었는데 중국 사람들한테 그 인민해방군 산하 이제 그 연구기관이어가지고 왜 너희들은 그 문재인 대통령이 갈 때는 어, 그 외교부장 조리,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하면 차관 복급이 나오는데 그 중, 아, 그 베, 아, 필리핀에 두테르테가 가면은 왕이가 나오거든요. 어, 그랬더니 뭐 지나가면 여러 변명하더라고요. 처음에 먼저 물어봤죠. 너희들은 누가 더 중요하냐? 그랬더니 당연히 한국이 국가적 위상도 높고 또 뭐 여러 가지 중국의 이해관계도 높다고 얘기하면서도 어, 정작 그 대우를 받는 거 보면 어, 상당히 이제 낮게 대우를 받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뭐 제가 있던 데가 국정원 산하연구소였기 때문에 이 국정원 해외에서 하는 거 보면 말이 국정원이지 해외 정부가 아니라 완전히 해외 나가서 북한 공작만 하거든요. 아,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부분들이 결국 우리가 남북 분단 그리고 특히 북한의 핵 문제로 인해서 아, 한국의 자율적인 외교 안보 공간이 크게 제약되고 있다.
아, 그래서, 어, 특히 이런 잠재적 그 위협이 증대되는 속에서 우리가 계속, 어, 남북 문제만 발목이 잡혀 있어가지고는, 어, 우리가 그 급변하는 국제정세에 대응할 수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따 뒤에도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아까 진창수 박사님 부분하고 전적으로 동의하는데, 어, 어, 많은 사람들이 지금의 시대를 새로운 신냉전이 도래한다고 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어, 마침 그 폴밀 게임에서도 그 문, 어떤 모 박사가 그 얘기해서 제가 비판했고 많은 사람이, 어, 신냉전을 보면 안 된다라고 하는데 공감을 했습니다만은, 어, 실제로 우리가, 어, 주변국의 잠재적 위협에 증대하기 위해서 우리 군의 전력 증강 노력이 필요하고 또 그러나 또 북한 핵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협상이 또 필요합니다. 그런데 지난 팔월 십육일 조평통이, 어, 우리 대통령을 노골적으로 비난하면서 했던 부분은 바로 이 부분이거든요. 왜 구일간 군사합의서 해놓고, 어, 그러면서 대규모 군사연습하고 또 뭐 참수작전, 어, 연습을 하고 또 대규모 군사, 아니, 그러니까 증강을 하느냐는 문제인데 결국 이 문제가, 어, 딜레마 상황이지만 어느 하나로, 어, 선택한다고 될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 현재 한반도 비핵화를 위한 북미 협상이 진행되고 있지만 낙관은 금물이고 또 설사 해결 과정에 들어간다 하더라도, 어, 굉장히 오랜 기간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딜레마 상황 속에서 한편으로는 한반도 비핵화를 촉진하고 이를 위한 군비통제 협상이 불가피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주변국의 잠재 위협, 잠재 위협에 대비한 군사력 증강도 또 불가피하다고 봅니다. 이런 어떤 모순적 상황을 해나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아까 우리 김창수 박사님도 얘기하셨지만 결국 이런 부분들을 어느 하나만 가지고 강조하다 보면은, 어, 균형 있는 정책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어, 사실 그 어제 그제 있었던 폴밀 게임에서 핵심이 이제 회색지대 사태, 아, 이 문제에서 한미동맹이 어떤 역할을 할 것인가 하는 부분입니다. 어, 최근에, 어, 중국 어선의 불법 어획이, 어, 빈번하고 있는데 사실 이 배후에는, 어, 중국 정부가 있다 이렇게 이제 평가가 나왔습니다. 아, 그리고 이천십육 년 칠월 팔일 사드 배치 결정 이후에, 어, 중국 해군이, 어, 활동 영역을, 어, 동경 백이십사 도선을 넘어서 흑산도 인근까지 지금 진출하는 이런 상황이, 어, 반복되고 있고요. 아, 그리고, 어, 작년 십이월 이십일 그리고 금년에도 세 차례나 일본 자위대 초계기가, 어, 독도 및 이어도 인근 해상에서 우리 해군함에 대한 근접 저공 비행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금년 칠월 이십삼일, 어, 중국과 러시아가 첫 번째로 장거리 연합 공중훈련을 했고 이때, 어, 양국의 폭격기가 카디즈나 자디즈를 무단 진입을 했고 또 러시아 조기 정-, 경보 정찰기가 독도 영경을 침범해서 우리 쪽이 이제 scrambling하고, 스크램블하고 결국 이제, 어, 차단 기동을 하면서, 어, 결국 이제, 어, flare를 발사하고 이제 경고 사격까지 했는데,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러시아는 이 부분에 대해서 시인하지 않고 있고, 어, 우리가 난폭한 행동을 했다고 오히려, 어, 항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 같은 회색지대 사태에 대한 한미동맹 역할에는 한계가 있다.
아, 실제로 일본도 이 문제 때문에 이미 구십 년대 말서부터, 어, 일본의 독자적인, 어, 주변 사태에 대한 역할들이 검토된 걸로 알고 있는데, 어, 한미 상호방위조약 이 조에는 외부로부터의 무력 공격, 어, armed attack에 대한 위협에 대해서 아, 한미가 협의하고, 어, 대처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이런 그 armed attack에 해당되느냐 하는 건데, 당시 이제 그 폴밀게임에서 국제법, 어, 하는 분도, 어, 고대 교수가 같이 참석하셨는데, 이분 얘기가, 아, 이 부분은 엄밀한 의미에서 한미 상호방위조약에, 어, 해당이 안 된다는, 안 될 가능성도 없다는 거죠. 어, 그리고, 어, 만약에 조기경보기가 뭐 자디즈나 카디즈에, 어, 무단 진입을 하거나 또 영공을 침범했다고 해가지고, 어, 미군이 도와주겠냐 이거죠. 뭐 독도나 이어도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어, 이 문제에 대해서 미국을 직접 개입을 끌어내는 것은 쉽지 않을 것이다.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우리가, 어, 독자적인 역할이 필요하다는 것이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전작권 전환과 유엔사 향방인데, 뭐 아시다시피, 어, 유엔사는 십팔 개 회원국으로 구성되어 있고 유사시에는, 어, 병력을 투입하는 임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미연합사가 창설된 이후에는 유엔사가 작전사령부 기능을 한미연합사에 이관하고, 어, 정전협정, 어, 준수 확인과 관련 임무로 축소됐는데, 어, 최근에 있었던, 어, 팔월 십일일에서 이십일일에 있었던, 어, 연합지휘소 연습에서 여기서 이제, 어, 논란이 됐던 거죠. 근데 이제 일부 국방부도 해명했지만, 어, 특히 이제 그 시민단체나 이런 데서 이 내용을 잘 못 알고, 어, 뭐 저한테도 문의 오고 그랬는데, 제가 이제, 어, 그건 잘못 이해한 것이다. 그러니까, 어, 우리가 그 유엔사 임무가 알에스오 앤드 아이에서 알에스오 수용 대기 전방 이동까지는, 어, 이른바 force provider 임무이기 때문에 이건 유엔사가 하는 게 맞다. 아, 그리고 이게 이제 전작권이라고 하는 부분은 마지막에, 아, 그 I에 해당되는 통합, integration 부분서부터가, 어, 어, 전작권을 담당하는 미래사령관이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번 훈련에 문제는 없다. 다만, 어, 진창, 아, 그 김창수 박사, 또 이, <laughs> 김창수 박사님이, 어, 발제문에 얘기했듯이, 어, 한국 측과 미국 측의 논란이 됐던 것처럼 그러면은 평시에 이제 유엔사의 권한, 아, 그리고 유엔사는 어디까지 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아직 논란이 되고, 그래서 제가, 어, 시민단체 사람들이 얘기할 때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요번 그 지휘소 연습 가지고 문제 삼는 건 너희들 잘못한 것이고, 다만 미래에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는, 어, 여전히 한미 간에도 논쟁이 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뭐 토론할 수 있다는 얘기했습니다. 현재까지, 어, 전작권 전환 이후 유엔사 역할에 대해서 어, 이 부분은 이제, 어, 한국군 대장이 맡고 전작권 행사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 저도 제가 지난번에 합참에서 이 전작권 담당하는 부서에 가서 토론을 했었는데, 어, 우리 합참의장과 미래연합사령관이 이 분리돼 있고, 또 미래연합사령관이 한국 장성이면서 또 그게, 어, 그 평택기지로 가서 있다는 게 과연 그 효율적이겠냐 하는 논란을, 아, 문제를 제기를 했습니다. 뭐 이 부분에 대해서, 어, 김창수 박사님이 좀 설명해 주시면 좋겠고요. 어, 결국은 어쨌든 어, 우리 제가 생각할 때는, 어, 북한군의, 어, 단독 그 침략에 대해서는 한국군 또는 이제, 어, 미래 한미연합사가 단독으로, 어, 당의 전작권을 행사할 수 있다고 보는데, 어, 다만 이제 북한군이 그때까지 <clears throat> 어, 대량 살상 뭐 핵무기가, 어, 해결되지 않아가지고 북한이 대량 살상 무기를 이용한, 어, 이용한 침략을 한다든지 또는, 어, 중국이라든지 러시아가 연합을 해서 침략했을 때는 한국군이 당연히 또는 한미연합사가 한국군이 대장인 상태에서 주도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아마 제 생각에는 이때는 유엔 사령부로 넘어가서, 어, 다국적 참모진이 만들어져야 되지 않겠나고 생각합니다. 예, 결론은 어떻게 되는지 논쟁 중인 것 같은데, 어, 저는 그래서, 어, 이것이 뭐 영역별로 나눠진 것도 아니고, 어, 다만 위기 상태, 뭐 데프콘이 어떻게 전개될 때에 따라서, 어, 데프콘의 규정도 바뀌어야 되겠지만 지금 북한에 단일하게 돼 있지만 이 부분을 뭐 연합, 그 연합군 형태로, 어, 조중연합군이라든지 뭐 러시아까지 들어왔을 때 어떻게 한다든지 이런 부분을 좀 만들어서, 어, 좀 전작권 문제를 좀 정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평화협정 체결과 유엔사의 위상 부분은 뭐 지금, 어, 노무현 정부 당시에는 평화협정이 체결되면 자동적으로 유엔사가 해체되는 거 돼 있었지만, 어, 지금은 이제 많이 바뀌어서, 어, 평화협정이 체결되더라도 <clears throat> 완전한 평화정책이 이루어질 때까지는 유엔사가 존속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요. 그리고 평화협정이, 어, 체결되더라도 유엔사가 스스로, 어, 스스로 그 반납하거나 아니면은 유엔 안보리가 새로운 결의를 하기 전에는, 어, 일정 정도, 어, 존속할 수 있다. 국제법상으로도. 다만 이게 이제 완전한 평화정착이 이루어진다는 명분으로 좀 더 평화협정 체결 이후에도 존속할 수는 있지만, 아, 이 부분들이 이제 북한이라든지 중국, 러시아가 가만히 있겠느냐. 그래서 이 국제법 하는 분하고 토론해 봤을 때 어느 정도까지는 유엔사 유지할 수 있지만 결국은 이름을 바꿀 수밖에 없지 않겠냐라는 이제 견해를 제시했습니다. 뭐 이럴 경우, 어, 유엔사가 재활성화된 유엔사가, 아, 명칭 유지하는 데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뭐 동북아 사령부라든지 개칭하면서, 어, 도쿄로 이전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최근 금년 일 일에 발표됐던 미 국방부의 인도태평양, 어, 전략보고서를 보면은, 어, 여기 일정하게 한국의 역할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중국을 현상 타파 국가로, 수정주의 국가로 규정하고 있고 치명적인 군사력과 강력한 동맹과 우호국을 결합해서, 어, 국가안보 전략과 국방 전략을 실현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 이제, 어, 한미동맹에 대해서는, 어, 동북아 한반도 평화의, 어, 린치핀이고 한미일을 삼각 동반자 trilateral partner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아까 딴 분들, 어, 지소미아 얘기를 하셨지만 어쨌든 미국과의 관계에서, 어, 그 삼각 동반, 동반자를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인도태평양 전략하에서는, 어, 한미동맹과 더불어 한미일 안보협력의 중요성은 이제 규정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 인도태평양 전략에 대해서 입장을 표명 안 했다고 하는데 그건 아니고요. 어, 지난 유월 삼십일 신남방 정책과 인도태평양 전략을 조화롭게 추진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사실은 어, 그 일대일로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제가 지난 유월 달에 갔을 때 어, 우리 이제 그 외교부의 동북아 대사도 같이 갔었고, 우리 대사관의 이제 브리핑 받았을 때도 일대일로에 대한 원칙적 입장은 우리 정부는 우리 정부, 그러니까 우리 정부 정책과 부합되는 부분에서 협력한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아, 신남방 정책과 부분도 마찬가지. 인도태평양 전략을, 어, 인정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우리 정책 기조하에서, 어, 공통 부분에서 협력한다. 이런 부분이라고 제가 들었고요. 어쨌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우리가 아까 그 박영준 박사님이 이제 얘기를 하시면서, 어, 네 번째 우리의 외교 정책에서, 어, 동북아 협력을 얘기하셨는데 사실은 구-, 구분이 좀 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그, 그, 뭐야, 집단 방어하고 집단 방위하고 집단 안보를 구분하거든요. 근데 아까 박용준 박사님 같은 경우는 약간 섞어서 얘기한 것 같아가지고, 왜냐하면 이 부분이 달라지는 게 인도태평양 전략이 주-, 중국을 겨냥한 거라고 한다면 일단 집단 방어의 성격을 갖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집단 안보와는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좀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제 마지막 페이지에 이 한미동맹의 어, 성격 변화라고 하는 부분은 우리가 원해서 되는 부분도 있지만 또 미국이 원하는 부분도 있고, 이런 전환기를 맞이해서 우리가 현정세에 대한 인식이 필요하다. 그래서 신냉전이냐, 어, 패권, 패권 전이 과정이냐, 아니면 뉴 노멀의 상태가, 어, 일정 기간 계속될 것인가 하는 부분인데, 만약에 신냉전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한미일과 북중러 간의 진영 대립으로 가야 되는데, 아, 아까 진창수 박사님도 얘기하셨지만 실제로는 뭐 그 복잡한 양상으로 가고 있습니다. 뭐, 어, 지금 북한과 일본과도 지금 관계가 상당히, 어, 논의가 디-, 어, 되고 있고, 어, 또 일본은 아시다시피 뭐 중국과 러시아와의 관계 개선을 급진전시키는데, 뭐 이런 부분들이, 어, 일종의 뭐 그 리스크 관리 차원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로 이런 복잡한 정세에 대한 인식이 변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저는 신냉전으로 보지는 않습니다. 개인 견해는. 그다음 패권 전이냐라고 했을 때는, 아, 이 부분이 자칫하면은, 어, 과거의 패권 국가 미국과, 어, 새로운 패권 국가의 도전 국가인 중국 사이에서 양자택일로 빠질 소-, 소지가 있다. 뭐 안미 경중이라든지 연미, 아, 결미 연중. 저는 뭐 이 부분도 이분법적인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저는, 어, 적어도 현재는, 어, 미국의 패권이 열-, 일정 정도 유지되면서도, 어, 상당히 혼란을 겪는 이른바 뉴노멀의 상태가, 어, 일정 기간 계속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우리가, 어, 특히 이제 그 미국이 바라보는, 어, 이게 동맹에 대한 입장이, 어, 상당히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근데 이게 트럼프로 국한될 것인지, 어, 뭐 트럼프가 국한될 경우는 또 재선되면 또 계속 연장이 되는 것이고, 만약에 트럼프가 아니라 민주당도, 어, 계속 이런 입장을 취할 것인지 유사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뭐 미국 전문가들도 논란이 있지만, 어, 어쨌든 그 일정 정도의 정세 변화를 반영하고 있다 이런 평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들을 일정 정도, 어, 뉴 노멀의 어떤 새로운 안보 전략이 수립된다고 보고요. 아, 그래서, 아, 사실은 이제 집단 안보, collective security 같은 경우는 바람직하긴 한데, 아, 이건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현재 상황에서, 어, 우리가 한반도의 남북한과 미국, 중국, 러시아, 일본이 하나의 어떤 그 아시아 공동체, 안보 공동체를 만드는 게 가능하겠냐 했을 때 저는 불가능하다고 보고요. 어, 그렇다면은 중국의 군사적 막기 위해서 집단 방위, 역내 집단 방위, collective defense를 강화하는 것이 바람직하냐 했을 때 이 부분도 상당한 리스크를 관리, 어, 안고 있다. 어, 사드 보복 당시에 우리가, 어, 우리가 대중 무역 의존도가 이십육 퍼센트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당시 그 매일경제인가 한국경제 굉장히 감명 깊게 읽은 게 뭐냐면 오히려, 어, 중국의 사드 보복은 우리에게 기회다. 그래서 우리가 점차, 어, 중국에 대한 무역 의존도를 최소한도 이십 퍼센트 이하로 줄여야 된다. 이게 마침 이제 강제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했는데, 그래서 많은 부분들이 이제 그 뭐 베트남에 많이 갔는데 지금 어찌 됐는지 다시 높아져가지고 지금 이십칠 점 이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정학이라고 하는 게 무서운 것 같아요. 이 중국 시장이 워낙 크다 보니까, 아, 그런 면에서 우리가, 아, 여기 또 안보하는 분들은 뭐 이게 그 안보가 우선이지 무슨 경제냐 하지만 또 경제하는 분들은 정반대입니다. 이 무슨 안보도 경제가 살아야지 되는 거지 해서 사실 중국에 대한 리스크에 대해서 굉장히 부담을 갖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사실 우리가 그 지소미아 관련된 부분에서도 우리가 어, 정보 공유까지 해서 왔지만 군수협력이나 연합작전까지 갈 경우, 어, 이게 같이 하면 이제 지역 동맹화되는 게 과연 바람직한 거냐. 그러니까 한미일 집단 방위를 만드는 게 좋은 것이냐 하는 문제는 저는 한미일 간의, 아, 안보 협력을 하는 거와는 좀 다른 차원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어, 이런 제가 이제 아까 우리 박용준 박사님 소개했지만 저는 이제, 어, 그 일단 지소미아는 유지하자 이런 입장. 다만 일본에 대한 뭔가 대응 조치가 필요하니까 일 년 단위의 부분에서 일단 일 년간에는, 어, 정보교류를 중단을 선언하면서 뭐 유지하자는 것이었는데 그 전제는 정보 공유까지는 가지만 군수협력이나 연합작전. 우리가 아까 사실 군수협력 부분이 바로 그겁니다. 이천십오 년도에, 어, 그 일본 방위상이 그 적어도 일본 자위대가, 어, 남쪽에 들어올 때는 허가를 받아야 되냐, 북쪽은 한국의 관할권이 없기 때문에 한국의, 어, 동의를 얻을 필요가 없다고 해서 사실은 이 악사, 군수협력 문제가 파탄이 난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 일반 국민들의 단순한 오해는 아닙니다. 이, 이가 이런 부분들의 근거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좀 논의가 필요하고요. 그래서 저는 뭐 마지막으로 한미동맹은 우리가, 어, 냉전 시대고 앞으로도 저는, 어, 전통적인 그 hub and spoke 관계가 유지되는 것이, 어, 저는 우리 국가 안보에, 어, 이롭지 않은가. 다시 한번 한미동맹 굳건히 하면서도, 어, 주변국 관계에서는, 어, 하, 어, 좀 그 폭넓게 유연한, 어, 그 정책적인 선택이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